안녕하십니까. 지키자 내 땅, 빛내자 조국 장기덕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내란이 무엇인가, 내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내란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세력, 기존의 권력층, 기존의 권력을 잡고 있는 세력을 끌어내리고 나라나 세력을 엎어버리는 것입니다. 엎어버리고 자기들이 더 높은 자리, 더 큰 권력을 가지고 세력을 잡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나라의 정권을 잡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이 되느냐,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 봅시다. 윤석열 대통령은 일단 직책이 대통령 아닙니까? 대통령이라는 것은 국가의 행정부의 수장이면서 국군 통수권이면서 그리고 대통령령도 발행할 수 있는, 그러면은 국가의 원수급 최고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죄로 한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보다 상식적으로 더 높은 자리, 더 큰 권력을 가지고 있는 세력이나 사람이 있었단, 그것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보다 더 높은 세력, 더 큰 권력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우리나라에서는 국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회 중에서도 특히 다수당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 거대 야당, 국회의원의 3분의 2를 거의 영어로 영어는 생각이 잘 안 납니다. 거의 3분의 2에 육박하는, 그리고 절대적인 과반 150석을 넘어버리고 180석을 가지고 있는 야당이 추진하는 모든 행동 그리고 탄핵 행위, 이것이 자기들이 절대 권력이고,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해서 이것저것 뒤지면서 확인을 해보자고 하니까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에게 반항하네, 우리에게 대드네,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더 큰 권력이고 더 높은 지위에 있고 우리가 지금 나라를 운영하고 있는데 감히 계엄을 일으켜 이것은 내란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다수당이면서 우리의 민주 세력에 대한 도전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계엄을 내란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내란이라고 몰아붙였고 거기에 언론 방송과 그리고 검찰과 그리고 법원과 그리고 헌법재판소와 그리고 경찰까지 모든 것이 일체가 되어서 민노총, 전교조까지 그리고 수많은 다른 세력이 있었겠죠. 지원 세력까지 해서 그래서 윤석열을 내란 세력으로 몰아붙였습니다. 그런데 이걸 생각해 보십시오. 윤석열이라면 나라의 최고 큰 권력기관이고 높은 자리에 있는데 그 사람이 뭐가 답답해서 내란을 일으키겠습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진짜 말이 안 되는 말이죠. 근데 이 말이 안 되는 말을 말장난처럼 해서 이것을 진실로 둔갑시켜서 나라를 지금 혼란의 완전 나라를 망하게 끌고 가는 것이 과연 윤석열입니까? 아니면 정당한 계엄을 대통령의 헌법상 권한인 그것을 가리켜서 내란이라고 몰고 가면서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그 세력입니까? 탄핵을 대통령과 대통령 그 밑에 있는 집행부 장관부터 시작해서 이 수많은 나라의 치안과 안정을 책임지고 하는 사람, 직책에 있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30번이나 탄핵을 했다 그러면은 과연 어느 정권이 거기에 정권이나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똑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 30번을 탄핵한다는 것은 국정을 마비시키는 것입니다. 이 마비시키는 것을 이것이 오히려 내란이 아닐까요? 저는 이것이 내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요. 이것이 내란이 아니면 무엇이 내란일까요? 감사합니다. 지키자 내 땅, 빛내자 조국. 감사합니다.